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옵고 그들의 눈은 흐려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굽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오늘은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11장은 9장부터 계속 이어지는 부분이자 또 9장부터 이어온 이야기를 마무리하는 그런 장이 오늘 로마서 11장입니다. 9장 이후로 바울은 이스라엘에 대해서 또 이스라엘 역사에 대해서 많이 언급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택한 백성으로 삼으셨는지, 또 그 택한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배반하고 얼마나 패역한 백성의 모습을 보여주었는지, 그리고 그 이스라엘을 향한 구원이 이제 어떻게 이방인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바울은 이스라엘의 역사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또 구약 성경의 많은 구절들을 인용하면서 그렇게 설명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9장부터 11장까지의 말씀을 차근차근 읽어내려가시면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흐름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에서 보았을 때 오늘 본문 11장 초반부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은 이제 11장 후반부에서 바울이 결론 맺고자 하는 이야기를 하기 위한 준비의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이 유대인과 또 그 구원의 흐름이 이방인에게 흘러가고 있는 이 구원의 결론을 이야기하기 전에 오늘 11장 초반부 이 본문에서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이 말하는 바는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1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시작합니다. 앞에 내용을 받는 접속사이죠. 길게는 1장부터 10장까지 전체를, 또 짧게는 9장, 10장까지의 내용을 받고 있습니다. 10장 마지막 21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9장과 10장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은 지독하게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패역한 백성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부모된 우리 말에 순종하지 않고 우리의 말에 거스르게 될 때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내 말이 먹히지 않는 것 같고 심지어 거스르는 말을 하거나 거스르는 행동을 할 때 우리 마음속에 분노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내 말이 말같이 느껴지지가 않나? 그래, 어디 마음대로 해봐라. 이런 마음이 우리 육신의 부모에게는 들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10장 21절 금방 읽어보신 말씀처럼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나님은 이렇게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날이면 날마다 여전히 두 손을 벌리고 이스라엘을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1절을 보시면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절대로 버리시지 않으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증명할 두 가지 증거를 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자기 자신이 증거다라고 말하고 있죠. 1절 말씀을 마저 보시면 나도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바로 지금 이 예수의 도를 증거하고 있는 자기 자신이 가장 확실한 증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 이스라엘 중에 이스라엘이요 정통 유대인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죠. 그 누구보다도 내가 예수를 핍박하는데 앞장섰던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의 도를 전하고 있으니 예수의 십자가에 매여 이 로마서 말씀을 쓰고 있으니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 신실하시다라는 증거가 아니겠느냐라고 말하고 있죠. 또 두 번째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는 증거로 바울은 구약의 엘리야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열왕기상 19장의 배경을 두고 있죠. 엘리야가 이제 쫓겨나듯 도망 나와서 하나님께 절규하면서 기도하고 이스라엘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에 보시면 그 고발의 내용이 있는데요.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습니다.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습니다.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고 있습니다. 지금 선지자인 자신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고 자신은 이렇게 겨우 목숨만 살려서 빠져나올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소연하면서 이스라엘을 하나님 앞에 고발하고 있는 엘리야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4절 말씀입니다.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을 내가 남겨두었다. 7,000명은 완전수 7의 수많은 숫자를 의미하는 1,000을 곱한 숫자입니다. 상징적인 숫자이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수많은 사람이 아직도 남아있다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로 그런 사람이 수없이 많이 남아있었을까요? 아니겠죠. 만약 그랬다면 엘리야가 이렇게 목숨만 살려서 도망 나오듯 절망에 빠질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내가 남겨두었다 하는 말씀의 뜻은 무슨 의미일까요? 지금은 바알에게 무릎 꿇었지만 언젠가 곧 수많은 나의 백성들이 다시 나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소망이 담겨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택하신 자기 백성을 버리시지도 않고 포기하시지도 않고 여전히 종일 두 팔을 벌린 채 다시 돌아올 자기 백성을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엘리야 시대의 바알 신은 어떤 신이었죠? 농경신이었습니다. 원래 이스라엘은 농사 짓는 그런 민족이 아니었죠. 목축업을 하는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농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자연스럽게 그 가나안 땅의 토착신이었던 바알과 그의 아내 신인 아세라를 접하고 그들을 숭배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섬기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도 잘 섬기고 또 이 땅의 농업의 신인 바알과 아세라 신도 잘 섬기면 우리가 손해볼 것이 없지 않은가. 그래서 당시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전에 바알과 아세라의 신상을 함께 가져다 두고 함께 겸하여 섬긴 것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온전히 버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이방신도 동시에 섬긴 것입니다. 다른 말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온전히 거절하지도 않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받아들이지도 않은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상황은 수천 년 전에 이 가나안 땅에서만 벌어졌던 일은 아닌 줄로 믿습니다. 현대 세속 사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우리에게도 찾아볼 수 있는 동일한 모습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빼앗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게 하고 그 앞에 가서 무릎을 꿇게 만들고 고개를 숙이게 만들고 심지어는 손해볼 것 없지 않은가라는 마음을 가지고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과 겸하여 섬기는 이 땅의 것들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알로 대표되는 이 세상 앞에 무릎 꿇지 않은 7,000명, 그 남겨진 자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오늘 5절 말씀에 그 특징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 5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여러분, 남겨진 자의 특징은 오직 은혜로 택함 받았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사람들입니다. 지금도 치열하게 살아가며 충성을 다하며 하나님 앞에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소수가 남아있는데, 그렇게 세상 앞에 무릎 꿇지 않고 버틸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께 잘 보이면 하나님이 두둑히 우리의 삶 가운데 챙겨주실 것이다. 우리의 삶을 안정되게 하실 것이다. 이런 얄팍한 수로는 절대로 버틸 수가 없죠. 다만 우리를 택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깨닫고 그 은혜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버티며 은혜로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창일의 모든 성도들이 오직 이 은혜를 붙들고 세상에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의 남겨진 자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이것이 하나님의 소망이고, 그래서 하나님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내가 두 팔을 벌리고 기다리고 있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구도가 가장 극적으로 표현된 성경의 비유가 바로 탕자의 비유겠죠. 누가복음 15장 20절 말씀을 보면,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그리고는 그 탕자의 아버지는 그 탕자가 잘한 게 뭐가 있다고, 뭐가 그렇게 예쁘다고 제일 좋은 옷을 내어 입히고 손에는 반지를 끼워주고 발에는 신을 신겨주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온 동네에 잔치를 벌이는 그 아버지 하나님이 바로 자기 백성, 자기 자녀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버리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전히 종일 손을 벌리고 세상에 무릎 꿇지 않은 자기 백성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택하신 자기 백성을 절대로 버리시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주어진 우리의 삶의 현장 곳곳에서 우리가 기억하고 또 상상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향해 두 팔을 벌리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을 온종일 묵상하면서 어떠한 삶의 순간에도 어떠한 삶의 상황에도 하나님이 나를 기다리고 계시지, 하나님이 나에게 소망을 품고 계시지, 이러한 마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한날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바알과 아세라라는 세상 앞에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을 온종일 두 팔 벌리고 기다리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오늘 한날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주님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